하셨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기도하며 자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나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학교에서 아버지가 계획하시고 뜻을 이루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 운행하여 주시고 악한 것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 막아주시고 이 시간 이 입술을 사용하여 주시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흘러 넘쳐나는 통로로 사용되기 원합니다. 주님 주장하소서, 성령님 도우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셨습니다. 구원 받으셨습니까? 오늘 죽어도 천국에 가실 수 있는 확신이 있으십니까? 이걸 또 다른 사람에게 나만 구원 받았을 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이거를 정말 전해 보셨습니까? 만약에 구원을 받으셨다면 이 시간 정말 그 구원이 다져지는 시간이 되고, 구원받지 못하셨다면 이 시간 정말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로 나의 구주로 인격적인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칠판을 해놓은 이유는 제가 미용실에서도 제가 잠깐요. 긴장이 언제쯤 해야지 했으면 했는데 오늘이 될 줄은 몰랐어요. 그랬더니 이 칠판을 준비한 거는 저는 아무 어떤 사람이나 구원을 받았느냐고 물어보면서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근데 정말 지금 죽어도 천국 갈 확신이 있습니까? 물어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모든 사람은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고, 중요한 거는 생명책의 계시록 20장 15절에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누구든지 불못에 던지우더라 그랬어요. 근데 생명책에 이름이 써졌는 거는 잘 알지 못하더라고요. 근데 그 생명책에 이름이 써있지 않으면 계시록 21장 8절에 뭐라 그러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우상 술객들과 이 모든 사람이 어디에 참여하게 되냐면 불과 유황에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생명책에 이름이 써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뭘 받기를 원한다고요? 구원을 받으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거를 저는 한 사람 한 사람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름이 뭐예요? 그리고는 이제 여기다가 그 사람의 이름을 딱 씁니다. 쓰면서 왜 우리가 구원을 받아야 하냐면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데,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뭐라고 써졌냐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우리가 뭐라고요? 뭘 보였다고요? 죄인. 근데 왜 죄인이냐면 창세기 2장 17절에 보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법인데 사탄이 뱀에게 들어가서 하와에게 접근을 합니다. 그걸 먹으면 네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까봐 먹지 말라고 이렇게 말을 해서 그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해서 그걸 따먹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뭘 범하게 됩니까? 죄를 범해. 그래서 우리는 이게 원죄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보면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래서 우리가 이 죄, 제가 이연심인데 왜 이연심이냐? 우리 아버지가 이시고 할아버지가 이시고 이렇게 대가 물려오듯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라는 겁니다. 이 죄를 우리 힘으로 씻을 수 없고 죄의 싹이 뭔 줄 압니까? 로마서 6장 23절에 보면 죄의 싹은 뭐예요? 사망. 그렇습니다. 죄의 싹이 바로 사망이라 그럽니다. 한 번도 안 죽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죄의 싹이 사망인데 사망 다음에 또 있는 게 있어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심판을 우리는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죄인과 죄의 삯은 사망이고 또 심판이 있는데 이게 그러면 어디 가겠어요? 지금 이 순간에 간다면 지옥에 불과 유황에도 타는 못에밖에 갈 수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구원 계획을 하셨어요. 뭘 해줬냐면 가죽옷을 해주셨어요. 그 가죽을 잡으려면 뭘 흘려야 되겠어요? 피를 흘려야 됩니다. 근데 그 가죽옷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그때부터 실행되고 있었죠. 근데 예수의 이름의 뜻이 뭔지 압니까?
그렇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저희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이 세상, 그리고 사도행전 4장 12절에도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다른 이름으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만민에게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서 구약에는 죄를 범하게 되면 속죄제로 대제사장에게 나가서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양이나 어떤 거 없는 사람은 그러면 죄사함을 못 받느냐? 비둘기라도 가지고 가서 그 양을 쳐서 그 피를 담에 뿌려 내 죄를 그에게 전가해서 1년에 한 번 속죄제를 드렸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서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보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나무가 뭐겠어요? 십자가. 십자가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 저는 이거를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1대1로 할 때 이거를 우리를 자기 이름을 넣어서 해보라고 제가 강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여기에 가시면류관 쓰실 때 뭐가 흐르겠어요? 피. 근데 있잖아요. 악한 사탄 마귀는 교회에서도 복음이 많이 흘러가는데 이 피를 가려요. 제가 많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상담을 해봐도 피를 알지 못하면 구원을 받지 못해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에게 구체적으로 여기에서 저는 포인트를 강하게 줍니다. 어떻게 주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여기에 내가 생각으로 머리로 진 모든 죄를 여기에 가시관이 쓸 때 뭐가 흐르죠? 피. 근데 있잖아요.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은 아버지께서 내게로 보내지 아니하면 내게 올 자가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은 이 피 말을 안 해요. 입을 이렇게 닫고 있는 걸 제가 봤어요. 아, 주여, 진짜 유다 같은 영원히 구원받지 못하는, 그리고 내가 손으로 발로 진 죄 거기에 못이 박혀 이 피를 많이 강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에게 자, 그리고 이사야 53장 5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가 찔림은, 그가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그가 찔림은 우리 죄를 위하여.
그가 상함은 우리 죄 때문에 이렇게 예수님께 하셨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포인트를 두고 말을 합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가시관 쓰시고 피를 흘려 나의 또 마음으로 생각으로 진짜 옆구리에 창까지 찔려 마지막에 한 방울의 피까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죄를 가져간다. 그럼 죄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죄를 가져가?
죄를 예수님이 너의 죄 너무 무거워. 많이 살면 살 만큼 죄가 있어요. 근데 왜 여기서 한 가지를 해보자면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의인은 없다고 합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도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왜 죄인인가를 알아야 하는데 로마서 1장 28절에 쭉 보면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 것부터 죄고 수군수군하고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고 우매하고 이 모든 일이 어떤 일에 해당하냐면 사형에 해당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걸 지을 뿐 아니라 그거를 짓는 사람한테 아니 그 사람이 그래 그럼 맞아 맞아 옆에서 이렇게 하는 것도 사형에 해당하는데, 그리고 우리는 살인도 하고 살더라고요. 살인 해보셨어요? 안 해봤죠. 아, 계시록에 보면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아, 우리는 이런 죄를 짓고 사는데 내 힘으로는 그 어떠한 선행으로도 결코 구원받을 수가 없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그 피로 내 죄를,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하죠. 자, 예수님 십자가에서 너는 너무 무겁고 힘들어. 내가 네 대신 죽어주마. 어린 양이 돼서 내가 제사를 드려야 할 그 양을 대신 예수님께서 지셨다고 그래요. 그러면 내가 네 죄 너무 무거워 하고 저는 어쩔 때는 상징적으로 이게 죄라고 생각해봐요 하고 그 사람한테 이렇게 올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가져갔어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 죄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사라졌어.
없죠. 근데 다 없다고 말은 하진 않아요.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또 설명을 합니다. 쉽게 말하면 놀부가 돈은 많은데 죄를 졌어. 곤장을 100대 맞아야 돼. 놀부는 많은 게 뭐가 있어요? 돈밖에 없잖아요. 흥부는 없는 게 돈이 없어. 그래서 내가 너를 만냥을 줄 테니까 곤장 100대를 맞아주라. 그러면 맞아주고 만냥을 받았어. 놀부가 맞겠어요?
안 맞아도 되듯이 이거는 극히 상황이지만 우리 예수님이 내 대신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는 겁니다. 믿어지십니까?
아멘.
근데 항상 말할 때마다 여기를 어떤 거 사형이고 어디고 다 보면은 이 십자가의 대속은 나오는데 그 보혈의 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는 하나님의 나라, 여기는 우리가 죄인, 우리 인간. 근데 지금 우리가 갈 수 있는 길이 우리가 선행으로, 종교로, 선행으로, 종교로 어떤 거를 착함으로 행도로 하려고 하지만 우리는 갈 수 없는데 누구를 거쳐야 된다고? 베드로전서 2장 24절의 말씀처럼 예수의 뭐를 의지해요? 뭐가 우리를 용서한다고? 피. 히브리 아니 에베소서 1장 7절에도 보면은 그의 은혜의 풍성한 피가 우리를 죄 사함을 준다고 그래요. 이게 믿어지십니까?
아멘.
아멘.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예수님을 영접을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는 나와 상관이 없어서 예수님이 마음의 문을 두드리면서 내가 2000년 전에 너의 죄를 다 용서했어 하고 말을 해도 내가 모르고 문을 열지 않고 이걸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나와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이 어디 계셔요? 지금 현재. 그렇지. 예수님이 마음에 없는 사람은 하나님 죽으시는 거와 나와 무관한 게 돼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고 믿는 사람이 영접 기도를, 내 죄가 없어졌다고 믿는 사람이 영접 기도를 합니다. 한번 따라 해보시겠습니다. 예수님, 저는 죄인이었습니다.
예수님, 저는 죄인이었습니다.
나의 그 많은 죄를 위하여
나의 그 많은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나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심을
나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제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이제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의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나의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어디 계셔요? 지금? 마음에.
마음에.
근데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방금 어디로 들으라 그랬죠? 하면서 그걸 설명을 해줍니다. 그런 자에게는 요한복음 1장 12절에 뭐라 그러냐면 방금 우리가 예수를 영접했듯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으면 뭐라고 불러야 돼요? 하나님 보고?
아버지.
아버지. 저는 옛날에 그냥 하나님 아버지 아닌 줄 알았어요. 그러나 예수를 마음에 영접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 다음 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라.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로 난 자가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히브리서 9장 12절에 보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흠없는 자기 피로 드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를 구원받은 우리를 이제는 영원히 빼앗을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아까는 죄인이었고 사망과 심판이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 이쪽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왔을 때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죄 사함 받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뭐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임과 동시에 아까는 죄인이었는데 지금은 의인 맞습니다. 의인이 되죠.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5장 24절에 있는 말씀을 답으로 달자면 어떻게 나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심판에 안 이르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게 사망이 이제는 없고 뭐가 있냐면 영생. 영생이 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이제는 우리에게 뭐만 있냐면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곳과 그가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 주신
이제는 우리에게는 상만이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은 놀라우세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을 뿐 아니라 로마서 4장 25절에 보면 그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세요. 복음을 전하세요. 그럽니다. 복음이 뭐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우리 주일학교 애들에게도 이걸 말을 해. 그리고 이제 이거를 정리를 해서 어떻게 하냐면 기본적인 말씀, 여기는 로마서 3장 23절을 하고 암송을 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을 딱 만나면 이 사람에게는 시간이 없다. 그러면 3분에 전할 것인가? 중요한 거는 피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영접을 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근데 어떤 데는 말하면 영접 기도는 조심스러운 부분이라 하고 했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다. 그러나 그때 영접을 했을지라도 그 순간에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 나는 죄사함 받았어. 할 수 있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어느 날 말씀을 들을 때 이 생명의 씨가 들어져 있는 사람은 어느 날 봄에 보면 나무가 죽어 있는 것 같다가도 봄에 되면 새싹이 나요. 그걸 볼 때, 야, 이게 생명이다. 겨울 동안에 나무 이파리가 말라 있지만 그 속에 뿌리가 있는, 생명이 있는 뿌리는 봄에 살아나듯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적 기도는 진짜 필요하더라고요. 모든 사람에게 정말 우리가 해야 되고, 우리의 시민권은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면 저 하늘에 있는지라 그랬어요. 이제는 이 땅에 우리의 생명이 아니고 이 모든 이거 구원의 복음, 고린도전서 15장 3, 4절에도 베드로가 그래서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살아나셨다. 이게 복음입니다. 복음을 전하세요. 복음을 전하세요 해도 뭘 어떻게 할지 모르고 우리는 한 사람에게라도 이 복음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 당신을 위해 죽으셨는데 이걸 마음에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고 아무 데서 뭐 찜질방을 가서도 손을 붙들고 영접 기도를 할 수 있고, 누군가 이번에도 제가 손이 다쳐서 40 며칠 허리 아파서 있었는데 그곳에서도 누군가 전화가 왔어요. 성모병원에 있는 분이 좀 의식이 없어지면 안 되는데 영접 기도를 해달라는데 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목사님은 바쁘시다 그러고. 그래서 제가 기부스하고 환자복 입고 갔어요. 가가지고 그 할아버지에게 전하는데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돌아가셨지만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막 가시관 쓸 때 뭐가 흘리겠어요? 그러니까 피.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상대의 입에서 피라는 말이 나올 때 사탄의 매임에서 풀어지는 걸 봅니다. 그리고 영접기도 하는데 그 할아버지께서 아하 이렇게 하면서 이해가 돼서 얼마나 그때 기뻤는지요. 그리고 그 병실에 있을 때도 그 여러 사람에게, 있는 사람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해서 그때 한 병실에 있는 사람 네 사람이 예수를 영접했어요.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은 어디에 가든 구원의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치는데 구원받은 자에게 사탄은 이렇게 공격해 올 수 있습니다. 네가 예수를 시인하고 입으로 믿기만 했다 해서 정말 네가 구원을 다 받았다고 그래? 너는 지금 또 죄를 짓고 있잖아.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거는 뭘 담아야 되는 내열 내농이 있듯이 하나님은 나의 상태를 아셔서 내가 태어난 널 창세 전에 모태에 들어가기 전에 아시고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끝날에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를 아시기 때문에 이미 그때 과거, 현재, 미래 죄까지 용서하셨는데 내가 짓는 죄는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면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죄를 그렇게 용서하니까 그때그때 계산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하겠습니다. 또 증거는 요한일서 1장 아니 5장 11, 13절까지 보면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라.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 있는 것입니다. 아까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킨 사도 바울의 그 다음 절에는 뭐라고 했냐면 나에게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라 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 신학교에 와서 공부 열심히 해서 정말 이렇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어 주님 앞에 섰을 때 의의 면류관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불러 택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사도로 불러주심을 인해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 복음을 생명 다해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의의 면류관이 예비됐다고 말씀한 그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